없네. 보헤미아, 예, 협상했고, 걔는 뭐 이 단 정화. 자, 보헤미아가 들어올까요? 보헤미아 들어오면 완전 꿀이고, 그러면 스칸디나비아 보헤미아 놔두고 우리는 모스크바만 치면 되고요. 모스크바 병력 좀 보자. 칠만 구천에 인력 육만 이천. 테크는 서구 아직 안 했겠죠? 동구권에 십사 테크. 예, 삼 테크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대충 싸워도 이기는 거예요. 괜찮네. 자, 보헤미아 통행권인데, 아, 또 어디 또 가려고? 아, 방어하고 있네. 바이에른. 이러면 안 도와줄 수도 있겠다. 우선은 예, 받아들여주고. 아마 예, 바이에른이 먼저 쳐가지고 친놈 황제로서 좀 막는 것 같은데? 평화장 거절. 팔십팔. 아시아로 가자고요? 음, 이렇게 돌아 들어가려고 해요. 이렇게 돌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빠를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인도 쪽으로는 가야 되니까 골든호드는 속국화 했기 때문에 얘들 클레임이 만들기 전에는 못, 이쪽을 못 가고 밑으로 돌아가지고 해외 영토 페, 어, 보너스 받으면서 이렇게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그리고 우선 모스크바로 여-, 여기 좀 끊어주고, 어, 요거 끝나고 바로 오스만을 치고 헤자즈 치면 되겠네요. 오스만 헤자즈. 어? 오! 더 많은 사람들 군대로. 우리 입대 정책이 예, 성과를 거뒀습니다. 따라서 오늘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군대에 가기 위해 왔습니다. 어, 진짜 사나이들이네. 인력 오천 얻다. 좋아. 모스크바 전전선포 보이면 안 들어오네요. 역시 스칸디나비안 들어오고. 스칸디나비아가 얼마지? 스칸디나비아, 아, 사만에 오천. 잠깐만요. 아, 이십 년대만 하나, 이십오 년대만 하나 뽑을까?
하나를, 어, 돈이 좀 여유가 있죠. 어, 이쪽에 좀 뽑아가지고 그걸로 좀 방어하면서, 오스트리아 방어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임무는 공격적으로 바꿔주고, 인력 변동치는 예, 딱히 좋은 좋은가가 없고요. 조세 변동치는 놔두면 될 것 같고. 오케이, 십삼 투캇. 돈 좀 모을게요. 이게 저도 인도, 예, 맞습니다. 저 인도 갔는데 바흐마니 먹는데 시간을 좀 많이 보냈어요, 실제로. 바흐마니가 좀 거슬리더라고. 서구화하는 게 서구화가 돼버려가지고 그거 좀 지체를 했죠. 근데 얘들이 서로서로 동맹이 많아가지고 동맹이 많아가지고 치기가 좀 힘들어요. 어쨌든 빨리 요거 바흐마니 위쪽으로 좀 뚫고 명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그 여기 콜 걸리든 말든 막 때려야 되지 않을까. <laughs> 예, 알렉산더 루트. 망하는 각 아니야. 자, 정복. 우리 성전 이 단 정화 명분으로 갑시다. 됐어. 요건 조금 이따가 들어가자. 조금 보고 있다가, 지금 모스크바도 전쟁 중이거든요. 카라콘이랑 막 전쟁 중이기 때문에 밑에 있을 거예요, 아마. 밑에 있을 거니까 올라올 겁니다. 올라오거나 내려갈 거예요. 그럼 그 병력을 좀 끊어 먹읍시다. 이십육 년대 있는데 여기를 우리가 라인을 칩시다. 라인을 쳐가지고 포위에서 유인 섬멸하는 걸로. 네, 이십구. 응? 안 오네? 우선 대기. 어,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또 이십오 년대도 나오니까 돌아 들어가려고 하지. 밑에 또 있나 아직 병력이? 음... 아, 그래요? 폴란드, 우크라이나, 벨로루시아 연합하면은 예전 Commonwealth Fund가 나와요? 오. 시리아 민족주의자가 떴네? 이건 놔둡시다. 돌아 들어가려고 해도 얘들 지금 요새 때문에 예, 깊숙이 못 와요. 예, 지금 라인을 쳐가지고 못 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 스웨덴도 들어왔지. 스칸디나비아. 요걸 먼저 격파를 하고 오스트리아 병력이랑 이십오 연대랑 격파를 한 다음에 들어갑시다. 사십 년대 될 테니까 얘들 그냥 위로 올라가네.
그러면은 공성합시다. 밑에 먼저 먹죠. 밑에 쪽. 아이고, 안 들어가죠 왜? 아, 요새 예멘? 예멘도 걸렸나 전쟁이? 좀 이따 들어갈까 그러면? 예, 좀 이따가. 요거 협상은 잠깐만요. 협상은 모스크바랑 협상은 페룸에게 이렇게 두 개 먹여주고 골든호드에게 코 돌려주기. 골든호드에게 코 돌려주기. 이렇게 가고 요게 하나만 먹여주면 되겠네요. 페룸한테, 페룸한, 페룸한테. 그럼 딱 막히네요. 좋았어요. 딱 막히면 딱 됐고, 어, 모스크바는 계속 클레임 있으니까 계속 치면 되고. 좋았어. 페루? 어, 아, 못 주면은 하나 더 먹여줘도 되겠다. 골든호드한테요. 예. 골든한테, 골든호드한테 하면 더 먹여주면 되겠네요. 페룸을 아예 속국화를 할까? 전쟁이 끝나야 되지 참. 음, 우선 관객에서 먼저 걸어놓죠. Blockade 천육백이십일 년까지. 네, 행정도 까죠. 네, 페룸한테 먹이는 게 좀 편하겠네요. 근데 저기 페룸, 아니 페룸이 아니라 저기 골든한테 먹이는 게 좀 편할 것 같고, 페룸은 속국화를 해야겠네요. 왜냐면은 얘들을 공격할 수가 있으니까 모스크바가. 자, 커머널스 대한 지방 귀족의 도전. 귀족반군 단스크. 네, 귀족반군 먼저 나오게 해가지고 막자. 어딨지? 단치가? 장군 사십사. 어, 이건 놔두, 놔두면 아마 오스트리아가 때릴 겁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 한번, 오스트리아 한번 밀어내고 그 다음에 협상을 저기 공성하러 들어가죠. 되게 약해. 예, 약해요. 오스트리아가 다 때릴 거예요. 어디는 구경, 구경만 하면 돼요. 귀족 반군 됐고, 스칸디나비아가 테크가 십칠 텍? 얘들도 되게 낫네. 자, 그럼 이젠 공성을 들어갑시다. 이젠 다 됐고 밑에 쪽부터 먹죠. 빨리 먹어줍시다. 여기 공성에 하던 게 있어가지고. 음, 카라코니가 역공당하고 있어요. 카라코니한테. 어, 이거 사한대 이거 잡아야겠다.
구백에 만 십삼만 이천. 이십오 연대 하나만 일로 불러올까? 반란. 바로 옆이네. 이십오 연대. 이거 잡자. 잡고 재공성, 공성, 공성. 요새가 없어가지고 뭐 금방 먹겠네. 오케이. 이십일 연대. 네, 모스크바 되게 별로 안 세요. 테크 차이가 워낙 나가지고 전멸했네요. 이거는 뭐, 예, 상대가 안 돼서. 어, 오스트리아 병력이 여기 공성하고 있는데 이게 문제인데 잠깐만. 십칠 택. 페름을 먹자고요? 아, 페름을 전쟁으로. 코어비용이 얼마나 되나? 백십, 아, 너무 비싼데? 이쪽이 아직 유럽 땅이라 여기 넘어가야지. 이젠 이쪽 넘어가야지. 아, 페름. 음, 끊어야 되는데 글쎄 좀 생각을 해볼게요. 페름을 평화적으로 속국화를 하던지. 외교관계는 넘어가도 좀 되긴 하는데 어차피 우리가 이념 또 찍으면은 외교 하나 더 주지 않나? 다 썼나? 군사 쪽 좋은 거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없네. 음, 네. 어쨌든 빨리 여기 공성해버리고, 요새가 없어서 공성은 뭐 오래, 오래 걸리지 않을 겁니다. 이쪽 동쪽에는 요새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왜냐면 다 식민지였기 때문에 요거 하나밖에 없어서 일사천리고 요거 잡고 여기 근처 먼저 공성을 싹 하고 요새만 공성하면은 금방 먹혀요. 근데 스웨덴만 밀어내면 되고, 스웨덴은 깊숙이 끌어들인 다음에 요, 여기 요새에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십오 년도 이거 두 개 있죠? 올라갑시다. 요새가 좋은 게 뭐든 못 들어오잖아. 그게 상당히 좋죠. 요새가 없으면 이렇게 막 쑥쑥 들어와서 다 공성하니까. 저 여기 먹었고.
영 퍼센트. 이거 공성 당하기 전에는 쳐야 되는데. 저 오십 년대. 얘들도 들어오다 맡길 겁니다. 얘들끼리 싸우고 있는데 뭐 여기에도 좀 피해가 많지 않을까? 모스크바가. 오케이, 공성 하나 했고. 어, thank you. 골든호드가 해줬네. 좋았어. 세팅하고 장군, 음, 이놈이 아니구나. 위에 놈이구나. 됐고, 공성하는 거 잡아먹죠. 잡아먹고 우리도 공성하러 가자. 스칸디나비아 인형? 글쎄. 싸우지 뭐. 예. 아무리 뭐 많아도 이 정도는 뭐. 모스크바 수도요? 아, 그러고, 그러고 보니까 어딘지 모르겠네. 모스크바 수도가 어딨지? 우리가 모스크바를 먹었기 때문에 이동했을 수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알지? 바로 가는 거 없나 수도로? 음... 왕관 모양이 안 보여요. 제가 눈이 나빠서 그런지. 아, 어지러워. 어, 어, 눈, 눈, 어. 아, 여기서 국기 한 번만 눌러? 아, 그렇구나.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아, 아. 니즈니 노브고로드네. 니즈니 노브고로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왜 붙었는데? 잠깐만. 이거 도와주러 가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늦었다. 괜찮아, 괜찮아. 어, 야, 너무, 야, 너무 달려든다. 잠깐만. 어우, 젠장. 아... 네, 여기 공성 맞아 하고. 아, 이 락 걸려가지고. 그래도 이기나? 설마. 세 배 병력이었는데? 아, 이건 안 되죠. 차륜전!
야, 집념의 승리다. 세 번 만에 이겼어. 근데 인력이 좀 갈렸겠다. 씨. 평화 받아야 됩니다. 자, 지금 몇 점인데? 십이. 보통 뺄 수 있겠죠? 브리탄이랑, 예, 빼지겠네요. 조금만 더 시간 끌면은, 예, 빼, 빼지겠고. 교황청 영, 영향력은 중상주의 한번 더 올릴게요. 국가가 육, 국가가 육투카, 육투카. 요새를 이렇게 공성을 해놨는데 돌아 들어가네 다. 삼십 년대. 아, 조심해야겠다. 잠깐만. 도망쳐! 오스트리아 어디 갔지? 어, 우리 오스트리아님 어디 가셨지? 십팔 년대. 어디 가셨어? 여, 여기 왜, 여기 왜 계시니? 브리타니? 아, 이럴 수가. 네, 폴란드 우주로 가요. <laughs> 폴란드 우주, 우주로 갑니다. 우리, 우리는 can into space. 요거 전쟁은, 아, 여기 공성 이쪽 땅이 좀 힘들겠다. 공성 먹기가. 우선은 여기서 대기를 좀 해야겠어요. 좀 애매모호한 게 돌아 들어가야 돼. 여기 보충하려면은. 근처에서 좀 대기하고 있다가 저거 삼십오 연대 잡고, 어, 예, 이동하면 되겠는데? 이쪽으로 이동. 노는 병력 없니? 어디서? 견제하고 있어가지고 다. 아, 요거 두 개 놀고 있네. 요거 불러봅시다. 요건 이제 됐으니까. 노는 탈영했던 애들이 있어가지고 끌어옵시다. 네, 삼십이까지 다 올리면 돼요. 최종 테크까지 다 두 번 올리, 다 세 개 다 올리면 됩니다. 패배로 끝났다고? 괜찮아요. 예. 유인하자, 유인하자. 어, 내려온다. 요거 먹, 먹었고, 공성, 백업. 삼십오 연대. 이건 잘 봐야겠지. 얼로 오는지. 내려오지. 오케이, 락 걸렸어. 요거는 잡았다. 예, 카시모, 카시모브, 카시모프로. 넌 죽었다.
그렇지. 오케이. Yes. 뭐 어차피 그리고 얘들은 네, 모스크바 저기 스칸디나비아가 없는 프랑스는 저기 프랑스랜다. 모스크바는 뭐 껌이니까 어택합시다. 이십일 퍼센트. 자모스키 아카데미 대학교 이름인 것 같아요. 폴란드 쪽. 투캇 일쿠 명예 오의 군사력 백. 와우, 좋은데? 좋았어. 베네치아는 예, 지금 듣보가 돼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는데 브리타니만 빼고 빼고 화이트 피스. 프랑스가 코스코 전선포. 내가 독립시켜줬더만 씨, 자식들 건방져. 자, 나이츠만 빼면 되죠? 아마 오스트리아가 일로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이 전쟁 끝나면은. 카장 끝. 다 먹었는데 어... 자, 공성합시다. 다 먹어버렸네. 결국은 예, 전쟁이 동시에 끝나겠네요. 그래서 여기 다 싹 먹어버리고. 구만 삼천. 야, 근데 양이 좋다. 어느 정도 이제 적정 한계가 있으니까, 한계치를 유지시켜주니까, 보통 이렇게 전쟁하면 인력 바닥 나거든요. 또 이, 저기 또 시베리아 땅이기 때문에. 근데도 괜찮네요. 구리거래, 오케이. 역시 인력이 짱이었어. 양이 짱이었어, 양이. 자, 뺄 수 있나요? 나이츠? 좀 기다리자. 사만 남았네요. 아, 저거 오스트리아 병력만 딱 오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데. 자, 해군, 예, 지금 뽑혀 있는데 삼십 척이나 벌써 예, 모였네요. 오스만도 모스크바에 전쟁 선포했어? 어디 먹으려고? 여기 우리가 싹 먹었는데? 점수를 못 올릴 텐데. 오스만도 건방진데? 자, 십육 년대 때리고, 요거는 모스크바니까 요거 때리고 재공성 가죠.
통행권, 헤자즈 거절, 오스만 거절. 어떻게 올라오고 니들이 통행권 없는데. 자, 페름 불러오고 백 퍼센트, 팔 퍼센트. 오케이. 십육 년대로 잡고 사십삼. 공성 마저하고 마저하고 마저하고. 이쪽은 뭐, 야, 근데 많이 갔네. 오이라트까지 갔네. 어, 조선. 어... 이럴 수가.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파, 마음이. 빨리 가서 독립시켜줘야 되는데. 아, 살아있다고요, 조선이? 어디? 어디? 죽었는데? 이거, 이거 아니에요, 조선. 네, 없어졌잖아. 코 색깔이 회색인 건 없는 거예요. 네, 없어요, 없어요. <laughs> 조선이 멸망했어. 어떻게 키운, 예, 세종대왕님 어떻게 키운 조선인데 이것들이 멸망을 시켰네. 조상님이 울고 계신다, 씨. 자, 갈리치 끝. 자, 나이츠 뺄 수 있다. 뺍시다. 그럼 몇 점이죠? 삼십육 점밖에 안 돼, 그래도? 삼십구 점밖에 안 돼? 아이씨. 음... 먹여주는 거는 못하겠네. 우리가 먹어야겠네. 그냥 먹고 끝내야겠네요. 하나는 못 먹여주나요? 하나 정도? 에이. 조약 취소. 조약 취소도 안 되네. 돈. 과연확장 십구 점, 아, 공적확장 십구 점 구에 과연확장 삼십칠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돈 받지 뭐. 우선 오스트리아에게 먹여주자고요, 먼저.
음, 네, 수도 지금 못 들어가요. 음, 예, 맞아. 아, 예. 배부터 줄이는 게 저, 예, 프렌님 아이디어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배부터 줄입시다. 예, 해안을 먹죠. 이건 요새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요새 때문에 안 되고. 섬에 요새를 박아놨어. 건방지게. 여기까지도 안 되네. 잠깐만, 클릭 오퍼 다시 하고. 육십팔 점, 아, 안 되네요. 요거만, 예, 협상합시다. 사십오에 배상금 안 되고 돈. 이렇게, 예. 그리고 두 군데 코어 받고 자치 돌리고 코어. 오, 비싸. 왜 이렇게 비싸, 씨. 전입해도 구 점 이야? 아, 어디 보자. 줄이고 이백오십, 이백삼십칠. 자치 돌리고 코어 백사십사. 광역장 잘 해야겠죠? 저기 만약에 모스크바 땅을 먹을 건 아니지만 삼십칠 퍼센트. 그리고 요 전쟁 끝났으니까 예, 배를 바싹 뽑아줍시다. 서른아홉 척, 사십 척 들어오면 칠십구, 팔십구. 자, 요거는, 예, 요걸로 잡고 재공성하고 이쪽에 라인을 이쪽에 깔아주면 되겠죠? 모스크바. 스칸디나비아는 아마 안 빠질 것 같고요. 이 상태 협상이 되네. 그러면은 뭘 더 먹을까? 음, 크레타 섬도 안 되고요. 예. 뚜뚜뚜뚜뚜. 음, 아르메니아는 속국일걸요? 못 뺄 것 같고, 북쪽을 좀 먹을까? 우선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를 우선은, 아, 뭐, 먹고 팔아야겠는데, 이렇게 가자. 위쪽으로. 오이라트까지? 이쪽이 아마 먼 해외 영토 쳐줄 겁니다. 잠깐만요. 지금 안 끊어져서 먼 해외 영토가 안 쳐지는데, 잠깐 상황을 좀 보죠. 세력권 지역맵? 지역맵이 아니었나? 아, 어, 어디였지? 지역지도. 음, 아시아, 유럽. 네, 여, 여기서부터 아시아거든요. 아, 예, 그럼 이렇게 해서, 음, 요거 먹고 이렇게 먹지 뭐. 오이라트 쪽으로 달려가기. 그리고 코 하나 받고, 코 하나를 받고, 하나 먹여주고, 박히면 또 이렇게 박으면 되죠. 노브그로드에 더 먹여주는 거는 지금은, 어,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우선 분단을 시킨 다음에 우즈벡까지도 가볼까? 구십팔 점? 음... 네, 박히는, 박히니까 지금 먹히겠죠? 박히니까?